네, 오늘은 일본 KFC 갔다 왔습니다. 일본 KFC는 네, 한국인 KFC보다 확실히 메뉴가 적긴 하지만은 그래도 가끔 먹어주기에는 정말 제격이죠. 네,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은 오늘 사온 거는 특별 세일을 한 네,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오리지널 치킨 다섯 피스 하고 네, 오마르 에비오 에, 음, 사용한 에, 햄버거입니다. 네, 이거 다 해가지고 두 개에서 네, 천사백구십 엔이 나왔네요. 네. 그러면 안에부터 내용물을 보겠습니다. 이거는 오마르 햄버거라고 하는데요. 오마르 에비라고 이제 스, 스, 스페인 아주 유명한 예, 그 새우가 있는데 그 새우를 만든 햄버거, 새우를 안에 넣은 햄버거라고 합니다. 네, 안은 이렇게 내용이 알차게 들어있는데 보면은 매운 소스하고 네, 새우 딱 이렇게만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격이 얼마냐면요, 사백구십 엔. 예, 그렇게 저렴하지 않죠. 예, 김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. 네, 이거는 오리지널 치킨이고요. 네, 부위는 주로 이제 그 가슴 부위를 달라고 주문을 했습니다. 네, 그러면 잘 먹겠, 먹도록 하겠습니다.